이번 구월 가을맞이 초이스데이 미니PC 특가들을 쭉 정리해보면 가격이 먼저 눈에 띄고 그 다음에 성능을 보면 살짝 웃음이 나올 정도예요. 먼저 FIREBAT 에이케이 투 플러스는 결제 할인가가 단돈 칠십이 점 팔구 달러라서 커피 몇 잔 아끼면 살 수 있는 수준이죠. 인텔 N150 N100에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사양이라 가볍게 게임 돌리거나 서브 피씨로 딱이에요. 두 번째 GMKtec N100 모델은 결제 할인가 칠십칠 점 팔팔 달러. 윈도우 십일 프로 기본 탑재에 와이파이 식스와 블루투스 오 점 이까지 갖춰서 인터넷 속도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. 세 번째 SOYO M4 플러스 투는 결제 할인가 칠십칠 점 칠일 달러. 이름은 소요지만 가격 덕분에 마음은 안 소요되고 꽉 차죠. 가정용이든 비즈니스든 무난하게 쓰기 좋아요. 네 번째 SOYO M4 프로는 결제 할인가 팔십이 점 사오 달러로 살짝 더 올라가지만 N 구십오 씨피유에 윈도우 십일 프로, 램 선택도 자유라 취향껏 고르면 됩니다. 다섯 번째는 본격적으로 성능 욕심나는 GenMachine 사천칠백 유 모델. 결제 할인가 백십삼 점 오구 달러에 라이젠 세븐 사천칠백 유 들어갔으니 이건 그냥 작은 gaming machine이죠. 여섯 번째 GMKtec 엠식스는 결제 할인가 백팔십육 점 일일 달러로 올라가지만 알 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 육 코어 십이 스레드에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까지 탑재했으니 진짜 일을 시켜도 열심히 달릴 녀석입니다. 일곱 번째 GMKtec K 식스는 결제 할인가 이백십사 점 팔이 달러 알 세븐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와 라데온 칠팔공 엠 그래픽 들어가서 영상 작업이나 게임까지 능청스럽게 소화하는 녀석이죠. 마지막 여덟 번째 GMKtec K8 플러스는 결제 할인가 이백육십이 점 사이 달러. 에이엠디 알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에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메가헤르츠. 거기에 오큘링크까지 붙어있어서 이쯤 되면 미니라는 이름이 민망할 정도예요. 요약하면 칠십 달러대부터 이백육십 달러대까지 골라잡는 재미가 있고 성능도 다양해서 공부용, 사무용, 게임용 다 커버돼요. 가격 보면서 웃음 짓다가 사양 보면 고개 끄덕이게 되는 그런 라인업이라 지갑이 얇아도 마음만은 풍성해지는 특가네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